오십 대 이상 남성분들, 혹시 최근에 활력이 떨어지셨나요? 이런 기분은 단순한 노화로 무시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속 혈관과 호르몬 시스템에서 적신호가 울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대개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비뇨의학과 전문의 정유경 원장은 남성의 활력을 되찾기 위한 쉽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마늘과 참기름의 조합을 추천합니다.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참기름은 마늘의 효능을 더욱 극대화하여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지켜주죠. 섭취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마늘즙 한 스푼에 참기름 한 방울을 섞어 드세요. 이 조합은 활력 부스터 역할을 하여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녁 식사에서는 마늘 반찬에 참기름을 곁들여 건강을 챙기세요. 그러나 빈속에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한 후 이 방법을 시도해야 합니다. 우리 몸은 개개인마다 다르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습관 하나가 남성의 활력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 당뇨 예방, 심지어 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아침과 저녁에 마늘과 참기름을 섭취함으로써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데 한 스푼의 변화로 시작해보세요.